제가 여기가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저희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우리 대표님들 수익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비밀인데요. 작년에만 삼억 오천 버셨어요.
삼억 오천이요?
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주선 빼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용 아이템, 매장용 아이템, 가정용 아이템이라고 해가지고요. 내일은 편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모든 거를 통해서 그분들이 수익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즘은 부업 시대, 투잡 시대잖아요.
네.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이란 쉬워야 됩니다. 그냥 내일은 편하게 하세요. <laughs> 내일은 편하게 하시면 여러분의 앞날이 달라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어서 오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은 편하게 대표 조상완입니다.
혹시 대표님 지금 어떤 일 하시는지 좀 제가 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하는 일은 뭐 아침에 직원들 미팅하고, 그 다음에 우리 총판 대표님, 대리점 대표님 통화나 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저희 회사에 소속돼 있는 우리 대표님들 수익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그 고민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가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그럼 대표님 저한테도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그럼요. 당연히 가르쳐드려야죠.
사무실 구경 먼저 한번 시켜줄 수 있으세요?
아, 그러실까요?
네.
그러면 오늘 연차라 직원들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좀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총판 대표님들, 대리점 대표님들, 회원님들 오셔가지고 매월 세 번째 금요일 날 하는 교육장입니다.
네. 근데 총판 하시는 분들이 오실 정도로 여기 꽉 차는 거죠?
그럼요. 그럼 꽉 찹니다.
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리 부대표, 부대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단장님 비밀인데요. 네. 작년에만 삼억 오천 버셨어요.
삼억 오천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저희 회사랑 업무 제휴된 곳들인데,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다음 주부터 전국 공무원 노조랑 엠오유 맺기로 돼 있고, 그래서 지금 각 시 지부 이렇게 엠오유 맺고 다닙니다.
네.
그다음에 안경사협회, 전국 안경사협회도 저희랑 엠오유 맺기로 해서 각 시지부 다니고요.
네. 아,
기업들 하나둘씩 저희가 엠오유 체결해서 기업 대표님도 도움을 받고 직원들도 도움을 받고, 그다음에 그 기업을 영업하시는 우리 총판 대표님들은 대리점 대표님도 엄청난 이익을 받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익산에서 실질적으로 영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이시고요. 그다음에 저쪽이 우리 여행사업부하고 보험사업부 저 근무하는 곳이고요. 그다음에 미팅룸, 직원들이 많이 있어서 여기 이쪽은 이제 주방.
네. 아, 아, 밥도 주는 거예요, 회사에서?
저 식사 다 회사에서 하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런 밥 당연히 드리죠.
<laughs> 어.
그다음에 이제 우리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스튜디오이긴 한데 좀 지저분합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도 찍으시는 거죠?
네, 여기서 영상 찍고 줌 방송하고 교육하고 다 이 방에서 이제 이루어집니다.
여행도 있고 보험도 있고 대표님 되게 아이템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주선 빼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분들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내일은 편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모든 거를 통해서 그분들이 수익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어,
웹페이지입니다. 저 회사에서 이 내일은 편하게라고 해가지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저희 회사 페이지가 나옵니다.
아, 네.
그래서 쇼핑이든 광고든 다 저희 회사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기업용 아이템, 매장용 아이템, 가정용 아이템이라고 해가지고요. 기업에 쓰는 것 모든 것, 그 다음에 그 소상공인 대표님들 쓰시는 모든 것, 가정집에 쓰시는 모든 아이템을 다 저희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어차피 기업을 경영하면서 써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내일을 편하게 해서 쓰시고 인터넷 최저가로 구입도 하시고 그걸 통해서 수익도 회사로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소상공인들도 마찬가지죠. 소상공인들 쓰시는 모든 것들이 내일은 편하게 갖춰져 있으니 테이블 오더기, 로봇 서빙기, 뭐 인터넷, 정수기 이런 모든 것들을 내일은 편하게를 통해서 국내 최저가로 하시고 거기에 대한 마진의 오십 퍼센트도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익도 우리 대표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가정집도 마찬가지고요. 뭐 경정청구든 전기세 환급, 수도세 환급, 전기세 절감, 방역, 보안, 그다음에 차량은 뭐 렌트도 있고 리스도 있고 신차 판매도 있고요. 상조, 대리운전, 여행, 그다음 식당용 아이템, 뭐 채권 추심, 인터넷 아이피티비, 여행, 태양광, 렌탈, 핸드폰, 노무지원금, 사대보험 환급, 소상공인 정책까지 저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내 편에 들어오시면 지금 만들고 있긴 해요. 저희 쇼핑몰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여기서 사시면 판매가의 또 오 퍼센트가 소비자한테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예요. 네이버나 쿠팡에 비교해서 저희가 비싸면 안 사시면 되고, 네이버나 쿠팡보다 저희가 싸면 당연히 사셔야 되는데 산 가격의 오 퍼센트가 다시 대표님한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사도 저한테 오 퍼센트가 들어오고, 제가 누구한테 소개시켜주면 그게 저한테 오 퍼센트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안 들어옵니다. 그럼 다단계가 되겠죠.
그러면은, 아, 그- 아, 그래요? 그건 다단계인가요?
네, 그건 다단계가 됩니다.
아, 몰랐습니다.
대표님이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회원이시잖아요.
네. 네.
일반 회원이 일반 회원을 소개시켜 주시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분도 마진의 오 퍼센트, 대표님도 마진의 오 퍼센트만 가져가시는 거지, 저희는 다단계사가 아니라 이렇게 서로 간에 올라오는 단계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기본적인 우리나라 유통구조는 삼 단계입니다. 본사가 있으면 총판이 있고 대리점이 있고 회원이 있는 거죠. 즉 영업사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고요. 이 사원하시는 분들이 누구를 많은 회원을 모집을 해도 절대 돈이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딱 삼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삼 단계가 넘어가면 다단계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저희 회사 갖고 있는 구조는 전통적인 유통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이라는 거는 쉬워야 되잖아요. 내가 A부터 Z까지 일을 알고 하는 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근데 A하고 B만 하시면 돼요. 즉 뭐냐면 소개, 중개만 하시면 됩니다. 내 지인이 인터넷을 깔고 싶은지, 핸드폰을 사고 싶은지, 자동차를 사고 싶은지, 여행을 가고 싶은지, 이 모든 것들은 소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소개만 해주시면 저희가 상담하고 저희가 계약하고 저희가 수수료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에 비하면 너무나도 쉽고 간단합니다.
그럼 대표님이 그럼 최초인 거죠?
네, 제가 최초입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가 회사가 최초인데 저를 흉내내는 회사들이 한 두어 개 생겼는데 아직까지는 저를 못 따라옵니다.
아 벌써 두세 개가 생겼어요? 아,
네, 아직까지 못 따, 뭐 아이템 숫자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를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다른 강의는 쉬운 얘기로 쇼츠로 뭘 한다고 했을 때 이 쇼츠 강사님이 쇼츠 만드는 사람들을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어찌 보면 다 경쟁 상대죠. 근데 저는 완전히 달라요. 동업자예요. 협업이에요. 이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버는 거기 때문에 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분들이 돈을 벌 수 있게끔 제가 가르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노하우 공개뿐만 아니라 쉬운 얘기로 이분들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가 만들고 제가 해드립니다. 쉬운 얘기로 이분들 뭐 홍보자료 못 만들어. 홍보자료 제가 공짜로 만들어 드리고요. 저희가 프로그램 개발 다 저희가 해서 공짜로 나눠드리고요. 어떤 아이템이든 간에 아침마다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고요. 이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벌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우리 대표님들 위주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혹시 그럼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으세요?
어, 이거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이, 전 따로 이런 건 없다고 보고요. 요즘은 부업 시대, 투잡 시대잖아요.
네.
가정주부 하시면서 엄마들한테 야, 이런 내일은 편하게라는 웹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회원가입 해봐. 내가 링크 보내줄게. 그리고 니네 여기서 써. 필요한 것들 비싸면 사지 마. 남들보다 수수료 조금 좀 하지 마. 그러시면 끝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정주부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 생활이야. 그럼 내가 직장 다니면서도 우리 직장인들한테 이거 해봐 라고 하셔도 되고, 이게 의지만 있으면 너무나 쉽다는 얘기예요. 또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 언제 아세요? 퇴직하신 분들. 어디 가서 통닭집 차리고 술집 차리고 뭐 식당 차리고 이래서 퇴직금 다 까먹지 마시고, 퇴직금은 통장에 딱 그대로 넣어놓으시고 내일은 편하게를 통해서 내가 연대까지 갖고 왔던 인프라를 이용해봐라 라는 거죠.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젊으신 분들대로, 가정주부는 가정주부대로, 직장인들은 직장인대로, 퇴직하신 분들은 퇴직하신 분대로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정말 쉽습니다. 일이란 쉬워야 됩니다.
영업을 몰라도 그냥 소개만 시켜주면은 끝나는 거네요.
네, 영업을 모르신다고 하면 영업하는 방법까지도 가르쳐드리고요.
아,
디비 추출하는 법, 디비 만드는 법. 쉬운 얘기로 요즘 에이아이로 영상 만드는 거에서 돈 벌기 많이 하잖아요.
네.
에이아이 영상 만드는 법까지도 저희가 가르쳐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다단계 같은 그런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요?
네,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네.
우리나라 법에 보면 다단계는 쉬운 네트워크라고 하죠.
네, 네.
네트워크는 삼 단계 이후에 확장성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사람들은 돈으로 물건을 사고 들어가죠. 근데 저희는 물건을 사진 않습니다. 평생 교육이 아니라 교육비만 받습니다. 쉬운 얘기로 저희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이 사십여 가지인데 이 사십여 가지를 가르쳐드려야 일을 하실 수 있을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교육비만 받는 거고요. 이 친구들은 A가 B를 소개시키고 B가 C를 소개시키고 C가 D를 소개시키고 D가 E를 소개시켜주면 이렇게 이렇게 계속 수익이 올라가는 구조죠. 저희는 요즘 뭐 에이아이 워낙 똑똑하다고 하잖아요.
네.
거기다 물어보시면 정확히 그 친구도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저희 회사는 전통적 유통구조라고 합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본사가 있죠. 이 본사는 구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총판이 있습니다. 우리가 현대자동차만 봐도 총판이 있고 이 총판 밑에 뭐가 있죠?
대리점 있죠.
대리점이 있죠.
예.
그럼 이 대리점 밑에 뭐가 있어요? 영업사원이 있죠. 자, 이 영업사원이 영업사원을, 영업사원이 영업사원을 데리고 와도 이렇게 돈이 가나요? 전혀 가지 않습니다. 이게 저희 회사가 네트워크가 아니라는 법적 서류입니다.
네.
이 저희가 내일은 영업왕이 내일은 편하게 하거든요.
네.
판매 모집 방식은 방문 판매 방식 다단계 판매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사료됩니다라는 문구가 제 법무법인에서 다 검토를 마친 겁니다.
아, 네. 그러면 대표님 혹시 이런 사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정말 장사하고 수많은 사업을 해봤던 사람인데요. 장사를 안 해본 업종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남 밑에 일하기 싫어하다 보니까 메이커는 안 해봤어요.
아,
제가 메이커를 만들려고는 해봤고 버스 회사, 휴지 공장 뭐 안 해본 게 없어요.
아,
근데 이 것들이 지역적인 한계가 저는 좀 있더라고요. 쉬운 얘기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경기의 흐름을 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더란 얘기죠. 근데 요즘 가만 보면 돈 버는 사람들이 누가 돈 벌지라고 제가 고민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이 돈 버는 사람들이 다 하고 있는 사업이 핸드폰에 관련된 사업이더라고요. 그럼 나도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을 해보자.
네.
내가 핸드폰을 만들 수는 없지만 우리 삼성에서 핸드폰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럼 나는 그걸 활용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남들이 할 수 있는, 남들이 활용했던 방법을 통해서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대한민국 최초로 한번 가보자.
경제적 자유 시대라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경제적 자유.
어, 제가 맨날 하는 얘기예요.
네.
우리 대표님들한테 제 강의 때, 자, 우리 강의 때 뭐라고 하냐면, 대표님들 돈은 아까 말한 대로 한 번 해서 한 번 들어오고 끝나면은 그건 경제적 자유가 아니잖아요.
네.
내가 놀고 있고 내가 자고 있고 병원에 아파서 입원해 있더라도 내 통장에 계속 돈이 들어온다고 하면 그게 경제적 자유죠.
대표님에게 이제, 어,
그 경제적 자유는 내일은 편하게 통해서 충분히 이루실 수 있다.
대표님에게 이제 내일은 편하게란.
어, 내일은 편하게란 저한테는 꿈입니다. 나이 오십 먹고 꿈을 꾸고 있잖아요.
왜요? 네. 아, <clears throat>
너무 좋잖아요. 솔직히 나이 오십 되면 유지하려고 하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네.
근데 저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꿈을 꿔요. 이거를 통해서 제가 어디까지 가 있을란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은 편하게 저한테 꿈입니다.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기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특별히 생각을 해보지 않아서 저는 그냥 이러고 그냥 내일은 편하게 하세요. <laughs> 내일은 편하게 하시면 여러분의 앞날이 달라집니다.
그 대표님 너무 자신감이 너무 좋아 보이세요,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로. 어, 근데 저는 뭐 대려 촬영 이렇게 하러 왔다가 대표님한테 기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촬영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피디님.
<laughs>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